육 킬 육 대 구 어시. 분명 이 킬 육 대인가로 시작했던 서포터가 이만큼 성장한 건 아주 좋은 일이지! 보아라! 자, 엔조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로운 메타를 창조하고 가장 핫한 메타를 소개하는 남자 메소남 엔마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챔피언은 어떤 챔피언이냐면요, 어, 요즘 제가 어떻게 보면은 약간 뭔가 하자가 있어 보이는 좋은 챔피언들 영상을 많이 올렸더니 사람들이 자꾸 저한테 트롤 양성소라고 뭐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로 가장 핫한 오피 점 지지 기준으로 약 이 주에서 삼 주째 승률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서포터인 자이라 서포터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자이라 서포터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 견제력이 너무 우월해. 내가 굳이 때리지 않아도 이 식물들이 알아서 해주는 견제의 우월함. 그러다 보니까 돈을 너무 잘 벌어 이게. 그리고 이게 구 점 일 패치 때 한번 상향을 잠깐 먹었어요. 이게 어떤 상향을 먹었냐면, 그 알리스타 더블유큐가 옛날에는 기술인 적이 있었어요. 더블유큐를 정확한 타이밍에 누르지 않으면 발동이 안 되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게 한번 이제 패치를 받았단 말이야. 무조건 더블유큐 순서로 순서만 맞춰서 쓰면은 알아서 발동이 되게끔 알리 꿍꽝이. 이번에 자이라도 그런 버프를 하나 먹었습니다. 원래 이렇게 Q를 누르고 W를 쓰면은 이게 발동이 잘 안 됐었는데, 이게 이제 무조건 순서만 맞추면은 바로바로 완벽하게 발동이 되게끔 패치를 먹었는데, 이게 기술적으로 봤을 때 버프가 굉장히 크다고 하더라고요, 자이라 유저분들이. 참고로 큐더블유, 이더블유 다 됩니다, 얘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슬슬 킬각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선 이 스킬 찍는 사람도 있고 선 Q 스킬을 찍는 사람도 있는데, 선 이를 찍을 때는 확실한 킬각을 노릴 때 선 이를 찍는 거고, Q 견제 많이 할 거면 선 Q 찍으세요. 저는 선 이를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하아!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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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엇! 이엇! 자! 오케이, 좋아요. 이 와중에 네 명이 나왔는데 살아남는다잉. 견제력 개꿀. 개꿀 견제, 개꿀 견제, 도망. 돈이나 봅시다. 그 또 최대 장점이 돈 잘 버는 거라서 지금 완벽해. 으아, 좋았어, 완벽해. 괜찮아요. <laughs> 돈만 벌면 됐습니다. 킬 잡았으면 됐지. 일단 첫 템으로는 라일라이 가주도록 할게요. 다음 턴에 궁극기 한번 각 봐서 잡아보자. 이거 오이, 어, 이거 삼 대 이, 삼 대 이 가능하거든요. 궁만 있으면. 오케이, 육 됐다. 자, 이거 해보자. 가능해, 가능해. 자이라 최고 장점, 다대다 싸움에 은근히 강하다. 그리고 혼자 있을 때는 안 좋지만 식물이 많다는 가정하에 갱대처가 좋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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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야! 이야, 이거거든! 이거거든! 여기서도 그냥 이렇게 따다다. 어. 원래 첫 코어는 라일라이 가가지고 식물 슬로우 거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지금 돈이 애매하니까 그냥 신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딜도 좋고 돈도 잘 벌고 유목민의 메달이 돈을 제일 잘 버는 서포템으로 원래 유명한데 쟤보다 잘 벌었어. 그러면 말 다 했지. 그리고 지금 조냐가 아직 남아있어서 이게 조냐 효율이 굉장히 좋은 챔피언이라 아직까지 조냐가 남아있다는 것만 해도 상당히 이득이 크죠. 라칸 왜 여기 있니? 버렸니? 그럼 우리도 저거 빨리 하자. 어차피 강제 슬로우. 톡 나이스. 왔다. 아, 이거 퍼블만 좀 먹고 싶은데. 궁, 궁 없을 거거든요? 궁 없을 건데? 이야! 식물 슬로우. 아, 까비. <laughs> 안돼. 야야야, 이거 너무하잖아. 에반데? 어, 잠깐만. 어, 바뀐 거였어. 어, 소름, 소름. <laughs> 아, 우리 원딜이 지금 바뀌어있구나. 어, 미친. 어, 나 전혀 이 사람을 못 느꼈어. 얘 내 원딜 아니잖아. 얘 미드잖아. 전혀, 전혀 예상 못해. 어쩐지 많이 약해졌더라. 어차피 저희 원딜이 뒤졌으니까 <laughs> 이 씨에스는 내 거다. 어, 이거 내 거다. 미쳤다리. 포블 먹는 서포터. 포블이 아니네. 아무튼 첫 템으로는 라일라이 가주도록 하고요. 아, 이제 본격적으로 한타가 시작이 될 텐데 간단해. 한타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 근데 다만 좀 이거 이 스킬을 맞추고 못 맞추고에 따라서 이 올가미 덩굴 효율이 좀 많이 바뀐다는 게 주의할 점이라면 주의할 점이죠. 야야, 우리 원딜 살려보자. 원딜에 내가 간다. 이엇! 지렸고. 잠깐만, 이거 식물 없으면 호구거든? 식물 있어야 돼. 그렇지. 식물들이 때려준다. 식물들이 때려준다. 개꿀. <laughs> 내 스스로 갈굴 이유가 없지. 흔히 말하는 군대에 있는 내리갈굼. 내가 시키면 알아서 해줍니다. 자, 그럼 일단은 두 번째 템으로는 조냐를 가주도록 합시다. 이게 조냐 시너지가 굉장히 좋아요. 식물 딱 깔아놓고 식물들 사이에서 상대가 나 잡으러 들어왔을 때 광폭화된 식물을 내 주변에 깔아놓고 조냐를 딱 키면은 하이머딩거급의 뭔가 효율이 나오지. 물론 딩거가 더 좋긴 합니다. 굳이 따지자면. 호호. 거기! 좆됐다. 아, 유독 한 명이 <laughs> 너무 센데? 랭가 점, 어? 오, 와, 와, 쟤도 잘해. 조냐 빨리 나와야겠다. 오, 여기 뭐 있다.
괜찮아, 괜찮아. 식물들이 다 해줄 거야. 개꿀. 이게 바로 라일라이가 곁든 식물. 슬로우 때문에 어떠한 피해도 없이 도망갈 수 있지. 자, 식물 깔아가지고 견제만 좀 해놓고, 만약에라도 이 스킬이 맞으면 바로 킬각이긴 한데 상대가 바보가 아닌 이상 쉽게 맞진 않을 겁니다. 견제나 좀 합시다. 어니? 으니? 식물! 야! 야, 식물! 호미! 미리 깔아놓기. 제드가 돌아올 때를 대비해서 손님 맞이. 자, 그러면 이제 다음 템으로는 기괴한 가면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템 세팅을 식물을 강화하는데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체가 식물이에요, 얘도. 자이라 자체는 그냥 식물 키우는 정원사 같은 느낌인 거고, 본체가 식물이라 일단 식물이 세져야 돼. 이쪽에 제드 들어간 게 보였거든요, 잠깐. 여기 있네. 잘 가라! 그러니까 들어오는 챔피언들 상대할 때 확실히 좋긴 좋아요. 오토 포커싱이라 일단 식물 깔아놓기만 하면은 내가 뭘 하는지 잘 몰라도 알아서 때려주니까, 물론 선타겟팅이 챔피언인 건 아니지만 그게 좀 아쉬울 따름이죠. 자, 이제 자이라 삼 대 장템 나왔습니다. 리안드리, 조냐, 라일라이. 이 세 개가 있는 자이라는 식물이 살아있는 한 뒤지진 않아요. 문제는 식물이 없으면 뒤져요. 좋네, 선인장 같은 새끼. 광폭화! 잡고 식물로 시야 비춰주고, 식물 깔아두면 시야 비춰줍니다. 이거 요렇게 위기를 넘어갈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으아! 뭐하니 나. 슬로우. 그렇지, 그렇지, 잡아요. 그렇지. 하나 더, 하나 더. 어디 있는데? 아, 나이스. 긴장했을 거야. 식물 까는 위치만 잘 잡아두면은 웬만한 건 다 이길 수 있어. 그 식물을 어디에 정확하게 자신이 유리한 포지셔닝에 까냐 못 까냐, 여기서 좀 차이가 나긴 해도 식물 잘 깔 줄만 알면 좋아요. 괜히 승률 일 위가 아니야 지금. 육 킬 육 대 구 어시. 분명 이 킬 육 대신가로 시작했던 서포터가 이만큼 성장한 건 아주 좋은 일이지! 보아라! 이 식물의 위대함을! <laughs> 깜짝 놀랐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여기서 빌드는 이제 뭐 딜 올릴 거면 딜 올리시고, 가끔씩 뭐 이런 거 가시는 분도 계시고, 뭐 빌드는 알아서 짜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 딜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갈게요. 식물들이 알아서 잡아줄 겁니다. 오오오. 식물들아, 식물들아, 식물들아. 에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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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자식들아. <laughs> <laughs> 야! <laughs> 아이씨, 놀다가 죽었네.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칠 데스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에스 등급, 딜량은 제드가 초반에 너무 성장해서 제드는 못 이겼는데 어찌됐건 아군에서 서폿이지만 딜량 일 위를 찍고 케이디에이는 구 킬 칠 대 십이 어시로 그래도 삼 점 영대는 유지를 했네요. 이게 다음 패치 때는 마나 회복량이 좀 줄어가지고 마나가 좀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정확하게 이 빌드 그대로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현재 상위 티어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딜 서포트 중에서는 가장 주류로 사용되고 있는 서포터니까 여러분들도 자이라 서포트 연습을 좀 하셔가지고 어, 티어가 다들 떡상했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끝.